이거는 여자뿐만이 아니라 남자도 해당되는 건데, 관계를 한다는 거에 대해서 나는 그렇게 별로 연연하지 않는 스타일인데, 그런 사람들이 상대를 봤을 때 그 관계를 가지고 굉장히 많은 의미 부여를 하는 사람이라고 느껴지잖아요. 그러면 그 자체로서 이성적인 매력이 완전 제로 베이스가 돼요. 그냥 딱 그 관계 그 자체에 굉장히 많은 의미 부여를 하고 있다라는 게 머릿속에 들어있으면 겉으로 다 드러나거든요. 그게 내 눈에 보인다? 그러면 그 자체로서 이성적인 매력은 완전 없어져요. 그거를 꼭 아셔야 돼요. 자고 나서 헤어지는 건 무슨 심리예요? 갑자기 주제가 또 이런 쪽으로 계속 나오네. 남자 따라서 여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하겠지만, 저는 이 질문을 받을 때마다 항상 옛날부터 여러분들한테 좀 되묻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제가 뭐 남자라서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여성분들 중에서도 저랑 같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어떤 걸 여쭤보고 싶냐면, 그 사람이랑 사귀는 사이든 아니면 썸을 타는 사이든 썸을 타지도 않고 그냥 아는 사이든 일단 관계를 가졌다는 그 전제만 놓고 봤을 때 그 사람이랑 관계를 가지는 이유가 뭔가, 그 사람이랑 관계를 가질 때 어떤 생각이 들었나, 관계를 가지면서 그 사람이 나랑 관계를 가지고 나면 어떻게 행동할 것 같다라는 게 눈에 보이지 않았나, 그런 느낌을 받지 못했나라는 걸 여쭤보고 싶었어요. 예를 들어서 남자랑 여자랑 관계를 가졌어. 그러면은 관계를 가지기 전에 그 상대방이 관계를 원하는 쪽, 뭐 남자가 될 수도 있고 여자가 될 수도 있고, 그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을 했고 어떤 말들을 했고, 그리고 관계를 가지는 중에는 어떠한 느낌을 받았고 관계를 가지고 나서는 어떻게 행동을 하는지, 이 사람이 사귀기 위해서 관계를 가지는 건지 사귈 생각은 없는데 관계를 가지는 건지, 그런 거를 다 생각하지 않고 그냥 그 분위기에 휩쓸려서 관계를 가지는 건가요? 저는 그걸 여쭤보고 싶어요. 그것만 여러분들이 생각했어도 제 생각에는 뭐 지금 질문 주시는 것처럼 관계 가졌는데 뭐 끝내는 건 뭔가, 연락 안 되는 건 뭔가요, 헤어지는 건 뭔가, 이런 질문이 안 나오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일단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여자뿐만이 아니라 남자도 해당되는 건데, 관계를 한다는 거에 대해서 나는 그렇게 별로 연연하지 않는 스타일인데, 그런 사람들이 상대를 봤을 때 그 관계를 가지고 굉장히 많은 의미 부여를 하는 사람이라고 느껴지잖아요. 그러면 그 자체로서 이성적인 매력이 완전 제로 베이스가 돼요. 완전 제로. 나는 관계에 대해서 정말 신중하게 생각해, 이런 사람들은 상대방 또한 그런 사람이랑 만나야 돼요. 근데 둘 중 하나는 그런 사람이 아닌데 그냥 딱 그 관계 그 자체에 굉장히 많은 의미 부여를 하고 있다라는 게 머릿속에 들어있으면 겉으로 다 드러나거든요. 그게 내 눈에 보인다? 그러면 그 자체로서 이성적인 매력은 완전 없어져요. 그거를 꼭 아셔야 돼요. 이건 여자도 마찬가지예요. 남자가 관계를 가졌어. 그럼 여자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맞춰보고 싶어서 했던 것 뿐이야. 근데 관계 가졌다는 이유만으로 어쩌고 저쩌고 우리 왜 안 사귀냐 이런 사람도 많아요. 남자 중에서도. 여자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그거를 한번 생각해봐요. 내가 너무 거기에 너무 연연하고 있는 게 아닌지. 혼후관계주의가 아닌 이상은 자존감이 너무 낮다거나 아니면 경험이 별로 없다거나 이런 사람들은 그 자체만으로서 매력이 완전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것만 내려놔도 웬만해서는 그런 걸 가지고 상처받을 일은 잘 없다고 보거든요. 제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여잔데 연하를 좋아해. 연하를 좋아해서 연하남을 만나서 사귀기 전에 맞춰보고 관계를 가지고 싶은데 사귀고 나서 안 맞으면 어쩔 수 없고, 이때까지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기의 가치관이 그렇게 성립된 여자예요. 근데 그 여자가 그 어떠한 남자랑 사귀기 전에 관계를 가지고 싶은데도 못하겠는 그 이유가, 관계를 가지고 나면은 이 사람이 무작정 나한테 사귀자고 얘기를 할까봐 그래서 쉽게 얘기를 못하겠다. 이런 사람도 제가 실제로 본 적이 있어요. 남자도 마찬가지. 이거는 반대로 놓고 봐서 이게 사회적인 시선의 문제인데, 어떻게 보면은 남자가 사귀기 전에 관계를 가지려고 맞춰보기 위해서 이렇게 돼버리면은 욕을 먹는 시선이 조금 있잖아. 근데 여자가 예를 들어서 사귀기 전에 나는 맞춰보기 위해서 관계를 가진다는 주의다 이러면은 그렇게 사람들이 봤을 때 뭐 질타를 하거나 요구를 하거나 하지를 않아요. 이거는 뭐 남녀를 따라서 뭐 차별을 두고 이런 게 아니라, 이 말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남자든 여자든 똑같다는 거예요. 가치관의 차이고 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 차이니까. 제가 얘기하고 싶었던 거는 그런 걸로 계속 한 번이면 몰라. 근데 두 번, 세 번 똑같이 관계만 하면 버림받는다? 약간 이런 상황이 생기면은 높은 확률로 딱 한 가지, 그 자체의 의미 부여를 너무 많이 하는 게 아닌가. 그 자체로서 내가 상대방한테 나의 모든 걸 들켜버린 게 아닌가. 이걸 생각해보면은 답은 정해져 있어요. 한 가지만 진짜 명심하시면 돼요. 내가 그 관계에 의미 부여를 하면 할수록 상대방한테 매력은 제로가 돼요. 다 떨어져 버립니다. 그것만 안 하셔도 제가 봤을 땐 그런 상황이 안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지만 내 가치관이 그렇지 않다면 정말 그렇지 않은 사람이랑만 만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본인만 상처받으니까. 근데 내 가치관이 그게 아닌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만나려고 하니까, 그렇지 않은 사람한테만 매력을 느끼니까 그렇게 당하는 거라. 그렇게 치면 그거는 본인의 문제라는 거지. 애초에 나랑 맞는 사람을 만나야 되는데 내가 그 사람이랑 자고 싶은 욕심은 다 부리면서 상처받으면 쓰레기, 이거는 아니라는 거지. 물론 그 상대방이 쓰레기일 수도 있지만 그런 거 다 따지고 놓으면 한도 끝도 없으니까. 어떤 얘기를 하고자 하는지는 조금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한번 잘 생각해봐요. 내가 너무 매력이 없어지는 행동을 하는 건 아닌지. 커플끼리 스킨십 진도 안 맞을 때 해결 방안이 뭘까요? 나는 스킨십 최대한 늦게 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도, 그거에 대해서 연연하시는 분들은 스킨십을 늦게 하면 그나마 오래 그 사람이 내 옆에 있다라는 그 인식을 가지고 있어요. 빨리 하면 빨리 떠나가니까, 늦게 하면은 조금 더 오래 붙어 있었으니까 그게 통계적으로 자기는 느끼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남자 입장에서 여자 입장에서 스킨십을 언제 하고 빨리 하고 늦게 하고는 절대 중요한 문제가 아니에요. 그 본인 혼자만의 생각이에요, 그거는.
내가 이때까지 만난 사람들을 통틀어 봤을 때 남자들이 스킨십을 빨리 하니까 웬만하면 빨리 가더라. 근데 최대한 늦게 늦게 하니까 오래 붙어 있더라. 이거를 여러분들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스킨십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스킨십을 하고 나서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지. 스킨십을 빨리 해도요, 본인이 완전 매력적으로 어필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걸 모르고 있으니까 어떻게 해서든 마지막 최후의 수단을 스킨십으로 단정 지어 놓고 있는 거예요, 본인 스스로가. 그게 아니에요. 그렇게 돼버리면 나중에 연애할 때도 어떻게 해서든 다 더뎌질 수밖에 없어요. 더뎌질 수밖에. 내가 나이가 들었을 때 30이 넘어서 뭐 32살이 됐을 때 연애를 할 때도 스킨십 그 하나 때문에 내가 이때까지 20대부터 가치관이 그렇게 잡혀있었기 때문에 그때가 돼서도 어떻게 해서 스킨십 늦게, 스킨십은 늦게, 스킨십은 늦게 이게 박혀있으니까 연애할 때 계속 그게 느려진다니까. 차라리 그 생각하기 전에 스킨십을 빨리 해도 내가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생각하는 게 더 좋은 방법이에요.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 새끼 뭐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자주 보셨던 분들은 제가 어떤 얘기를 하려고 하는지는 아실 거예요. 스킨십을 천천히 해야 이 사람이 오래 붙어 있으니까 나는 천천히 해야지. 그거는 본인 가치관이라서 제가 잘못됐다라고 얘기하는 게 절대 아니고 존중을 해요. 본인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상황들도 다 이해는 하는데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 그러니까 나는 정말 스킨십이 마지막 최후의 수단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 생각하기 전에 차라리 최대한 스킨십을 빨리 하더라도 그 외적으로 이 사람이 나에게 빠질 수 있는 그 매력을 찾아 나서는 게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방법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얘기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다른 쪽으로 한번 생각을 더 해봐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스킨십 빨리 하고 어떤 식으로 매력 어필하는데요. 그거는 사람마다 다 다른 건데 늦게 하시는 분들은 빨리 끝내고 나면 그 이상 보여줄 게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스킨십을 최대한 늦게 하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최후의 수단을 그걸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거를 저질러 놓고 나면은 거기에 굉장히 연연한다고. 그래버리니까 그 상대방으로 매력이 떨어지는 거지. 그러니까 다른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방법, 그냥 단순하게 완전 간단한 논리 들으면은 내가 잤어? 근데 자면 잘고 말면 말고 이런 거에 행동으로 얼굴에서 보여진다. 그러면 상대방도 느끼겠죠. 아, 이 사람은 그렇게 연연하는 스타일이 아니구나. 그럼 매력적으로 볼 수 있는 거고, 내가 이 사람이랑 처음 만나서 두 번째 만났을 때 잤으니까 이 사람은 조만간 날 떠나겠지. 그러면 빨리 했으니까 빨리 사귀어야지. 보통 이렇게 생각한다고. 늦게 하려고 생각하는 주위인 사람들은. 근데 애초에 그 마인드를 바꾸는 게 쉽진 않지만 내가 얘랑 잤어. 잔 건 잔 거고 안 사귀어도 상관없어. 그냥 한번 잔 거지. 이렇게 돼버리면은 그 상대방이 봤을 때 본인은 엄청 더 매력적으로 볼 수도 있다는 거야. 의미 부여를 안 하고 있으니까. 뭐 관계 빨리 하세요, 뭐 늦게 하세요, 늦게 하면 좋지 않습니다, 이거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런 거에 대해서 고민하고 스트레스 받으신다면 요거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면은 너무 조금 자기의 경험을 기준으로 봤을 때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빨리 잔 사람은 무조건 다 떠났다. 이거는요, 본인이 어쩌고 저째서 문제가 있을 수도 있지만 그 상대방이 그냥 그 하룻밤을 목적으로 다가온 경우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예요. 그 상대방이 애초부터 그런 생각을 가지고 다가온 사람이었기 때문에 떠난 거예요. 그걸 구별하지 못한 내가 당한 거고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구별할 눈이 생기면 그렇지 않은 사람을 판단할 수 있다는 거고, 그렇지 않은 사람을 만났을 때 관계를 빨리 하는 거는 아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이미 그 사람을 판단했을 때 얘는 그럴 사람이 아니라고 판단 내렸지. 그럼 그 사람은 그런 사람이 아니야. 그러면 그 사람이랑 나랑 잤을 때는 빨리 자든 늦게 자든 얼마나 오래 가고 덜 가고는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 그걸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